안녕하세요. 오늘은 계조 방어형 페이퍼 블레이드 시티. 여러분도 한 번쯤은 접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자, 봐보세요. 이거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법이 있는데, 근데 일단 이걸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여기는 두 겹으로 이렇게 하면은 보안, 자, 보안저, 보안중, 보안고 이런 식으로 돼요. 자, 일단 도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뚜뚜루뚜뚜뚜뚜뚜뚜. 어때요? 생각보다 잘 돌죠? 여러분도 지금 한번 만들어 보세요.